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정보통입니다. 제가 너무나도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촬영했던 요 영상을 보시게 되면 제 채널에 1월 26일에 촬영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아니죠. 이제 저희 와이프가 작년 12월 12일에 아이를 이제 출산을 하고요. 좀 아이를 키우고 그러면서 회사도 다니고 이러면서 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까 채널을 좀 관리를 <laughs> 지금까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는 애가 좀 크니까 시간이 조금씩 이제 남는 것 같아서 아무래도 애가 통잠도 좀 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전에 내가 키우려고 했었던 이 채널 또다시 키워나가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 영상을 또 오랜만에 키게 됐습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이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었던 1월 26일 이후로 또 보니까 엄청나게 어려운 시장에 되게 좀 전개가 됐었어요. 그쵸? 자, 지금 여러분들이 1월 26일 이후로 보시게 되면은 뭐 쭉 올라가다가 갑자기 쫙 급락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자, 제가 이런 내용들과 그리고 썸네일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시장은 바이오가 어떤 것 때문에 이제 주도를 하게 될 것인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러면 바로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 자, 보시게 되면 요번에 여러분들이 뭐 월요일에 어마어마한 급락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코스피가 무려 이제 장중에는 마이너스 한 10%까지 빠지는 이런 모습이 한번 나왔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자, 이제 주말 동안에 미국에서 발표가 됐었던, 자, 이제 7월 달에 실업률이 무려 4.3%나 된다라는 이런 이슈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뭐 최근에 경제방송들 틀면 많이들 나왔을 거예요. 지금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들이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빠져나가는, 자, 이런 모습들 때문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하락에 나왔었던 거다라는 이런 얘기들도 있었죠. 자, 그래서 이게 사실상 뭐 경기 침체라는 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거고요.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이제 많이 빠져나가는 것 때문에 시장 자체가 폭삭 주저앉은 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저는 여기에서 지금 어떤 걸 좀 생각을 해보고 싶냐면, 그러면 그 경기 침체가 나왔을 때 우리나라 시장, 즉 코스피가 이렇게 장중에 마이너스 10% 정도까지나 빠질 정도의 이러한 지금 엄청난 큰 악재였느냐라고 한다면, 이거는 좀 너무나도 많이 과도하게 빠졌었던 약간 좀 오버 하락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순식간에 말아 올리는 이런 모습들이 한번 있었던 건데, 우리나라는 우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요 지식은 좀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우리나라는 이제 GDP의 여러분들 대부분을 수출에 의존을 하고 있는 이런 나라입니다. 그쵸? 우리나라와 특히나 이제 대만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뭐 반도체에 몰빵을 하는 회사인, 이런 나라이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는 굉장히 잘 만들긴 하지만 이걸 내수시장에서 녹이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수출에 굉장히 많이 의존을 하고 있는 나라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수출에 많이 의존을 하는 우리나라와 대만 같은 경우는 이게 당연히 이제 그 주식시장 자체가 많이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런 걸 좀 알아야 되는 게, 이게 확실하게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이게 정말 경기 침체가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정말 경기 침체가 왔을 때는요, 이게 시장에 이렇게 쭉 하락을 한 다음에 한 번에 좀 반등을 하기는 어려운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럼 요번에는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좀 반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가라고 한다면, 보통 원래 경기의 움직임이라는 게 원래 주식시장에선 대략 한 6개월 정도를 선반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번에 마이너스 10% 정도가 장중에 빠졌었던 거는요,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경기 침체 때문에 우리나라의 이런 주식시장 자체가 빠지는 거는요, 한 마이너스 뭐 2%, 마이너스 3% 이 정도 빠지는 거는 이해가 된다 이거야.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어떠한 것 때문에 살짝 눈치를 보고 있는 거냐면, 아니 요번에 7월 달에 실업률이 4.3%가 나왔으면 이번에 9월 초에 발표가 되는 8월에 실업률이 발표가 되는 거 4.5%, 4.6% 이런 수준으로도 나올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럼 이거는 확실하게 이제 경기 침체라는 걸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 이 경기 침체라는 거를 인정을 하면서 경기 침체와 함께 이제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거는 너무나도 늦게 대응을 하는 거다 보니까 단숨에 이제 경기가 좀 이렇게 살아나기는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것까지도 지금 시장에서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물론 요번에 좀 중요했던 이런 지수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요거였어요. 지금 요번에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의 GDP Now가 발표가 됐는데, 자, 이게 아무래도 예측치보다 그래도 좀 더 많이 나와주는 자, 이런 모습과 함께 요번에 골드만삭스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지금 실제로 경기 침체는 이렇게 왔다고 우리가 보기엔 좀 어렵다라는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요번에 실업률이 올라갔었던 거는 요번에 미국에 굉장히 큰 허리케인도 한번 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의 난민들이 이제 유입이 되고요. 미국의 이민자들이 유입이 되면서 그 사람들이 요번에 일을 못 구했던 이런 것들까지도 모두 다 좀 포함을 해서 평균을 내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좀 실업률이 올라간 것도 없지 않아 있다라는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뭐까지 확인을 해야 되는 거냐면 8월에 이게 실업률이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7월 달에 실업률이 4.3%였는데 이것보다 더 올라가는 것까지 이제는 확인을 하기 위해서 조금의 눈치를 보고 있는 거긴 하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10%가 빠졌던 거는 순간적으로 이제 미국의 실업률이 4.3%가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엔캐리 트레이딩 자금까지 엄청나게 많이 좀 이렇게 빠져나가는 이런 단기적인 이슈까지도 나와주다 보니까, 야, 그럼 8월달, 9월달, 10월달에 실업률은 더 높아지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 이거 경기가 확실하게 침체가 되는데, 그러면 이거 사실 뭐 이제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 오면 너무나도 힘들어질 건데 라고 하면서 이 뒤쪽에 있는 이런 모든 내용들까지 좀 땡겨 와서 이게 좀 선반영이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어느 쪽, 이제 다른 쪽에서의 의견은 지금 경기 침체가 안 올 수도 있다. 그리고 요번에 뭐 8월달 실업률은 이제 7월달 실업률이 4.3%보다 낮아질 수도 있다라는 이런 전망들이 나오니까 이런 지금 하락을 좀 급격하게 돌려 세우는 이런 모습을 지금 현재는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시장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거는, 그럼 과연 이렇게 올라와주고 있는 이런 상승세 자체가 한 번에 쭉 올라갈 것이냐라고 한다면 당장에 올라가긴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다음에 나와주는 경제 지표들을 우리가 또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시간도 필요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경기가 회복이 되는 건 이제 금리가 인하가 되는 건데, 금리가 인하되는 건 지금 9월 중순에 FOMC 회의 때 이제 앞으로 얘기를 할 거다 보니까, 그리고 그때 이제 금리 인하를 진행할 때 0.25%를 내릴 거냐 0.5%를 내릴 거냐 이러한 것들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다 보니 아마 이렇게 좀 단기간에 급락이 나왔던 시장은요, 좀 여기서 바닥을 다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좀 다행인 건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나오고 있었는데 정확히 우상향 추세에 이렇게 하단 부분에서 딱 찍고 올라와주는 이런 모습과 지금 고점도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요. 바닥을 다진다라고 한다면 이게 더 밑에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바닥을 다진다라기보다는 여기에서 약간 좀 눈치 보기가 이루어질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은 저는 이런 식으로 좀 흘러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지금 최근에 굉장히 많이 가격이 하락이 나오면서 이제 신용 물량들도 굉장히 좀 많이 정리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올라가는 데 있어서 이 매도 호가 자체가 여러분들 굉장히 얇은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막 종목들이 수급이 조금만 들어와도 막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와주는 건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저점에서 이런 종목들을 잡아볼 수 있을 만한 기회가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우리가 봐야 되는 거냐라고 했을 때 아까 썸네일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보다 바로 바이오 종목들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요번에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만약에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자, 8월 실업률이 7월 달에 실업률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오고 9월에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경기 침체를 끌어안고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아예 미국 연준에서 이게 경기가 침체됐다는 걸 인정을 해버리는 거거든요. 그게 과거에 여러분들 언제와 똑같은 거냐면 바로 코로나 때와 똑같은 거예요. 보시면 이제 코로나 때도 제가 기억을 하는 게 이때 막 코로나 때문에 뭐 경기 침체가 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연준에서 정확히 3월 한 14일이었나 아마 3월 15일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이때 이제 주말이었습니다. 이때 미국 연준에서 야, 경기 침체 올 것 같아. 그러니까 금리 인하 하자라고 얘기를 하니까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를 이제 제로 금리까지 내린다고 했었잖아요. 제로 금리까지 내린다고 했는데 환호성을 이렇게 지르기는커녕 야, 경기 침체래 하면서 이제 더 가격이 빠졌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번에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되면은 한 번쯤의 충격은 더 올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이 금리 인하 때문에 한 번쯤의 충격이 오는 거는요, 단기적으로 그냥 끝내는 그런 이슈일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 금리 인하 이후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보는 게 중요한 건데, 그게 당연히 여러분들 바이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바이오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첫 번째로는 이제 임상실험이나 이런 것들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제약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의약품들을 계속 더 추가적으로 생산을 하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돈을 이용을 해서 뭐 신사업을 진출한다든지 이런 내용들을 이제 꾸준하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임상실험 제약품을 만들기 위한 이런 뭐 이렇게 그 공장의 증설 그리고 신사업 이런 것들은요, 다 모두 다 큰 투자 금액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투자 금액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당연히 금리가 낮아야 되는 건데, 당연히 금리가 높으면 이런 것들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모멘텀이 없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 금리가 인하가 됐을 때는 당연히 투자 금액이 더 늘어나게 되면서 이거에 대한 모멘텀들이 이렇게 확실하게 살아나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이제 확실하게 좀 바이오 쪽에 많이 물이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와중에 셀트리온을 보면 지금 이거 잘못 들었네요. 자, 셀트리온을 보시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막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이게 요번에 셀트리온의 실적 공시를 한 거 봤는데, 자, 이제 연결재무제표 실적과 이제 별도 실적이 하나 나왔습니다. 요번에 셀트리온이 여러분들 얼마를 벌었냐면 별도 실적으로 보면 3,130억을 벌었어요. 자, 이전에만 하더라도 분기 실적이 뭐 이렇게 1,000억 원이 넘어가기 힘들었었던 이런 회사가 요번에 이제 뭐 3,130억 원이란 이런 영업이익을 벌어들였는데, 야, 이게 확실히 진짜 서정진의 힘인가라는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서정진 회장이 이제 복귀를 하게 되면서 3,130억의 영업이익을 딱 이렇게 올려버리니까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보는 거죠. 삼성 바이오로직스야 원래 옛날부터 꾸준하게 잘했던 회사니까 그래, 이 회사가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건 그래 당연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셀트리온마저도 야, 이거 무슨 뭐 사기꾼 회사 아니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다가 갑자기 셀트리온마저도 이게 야, 이거 미쳤나 보다. 영업이익을 무슨 이렇게 잘 버냐 라고 이렇게 보여지다 보니까 이게 시장에서 엄청나게 많이 놀라는 거죠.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나와주는 이슈들이 뭐 HLB가 진짜 실제로 리보세라닙이 임상 3상이 통과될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3상 통과가 되게 되면 거의 뭐 HLB 시가총액이 제가 보기에 한 50조 이상까지도 충분히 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바이오 시장이 옛날에 바이오 시장, 그러니까 10년 전에 바이오를 바라봤던 우리나라의 이런 지금 시선들과 지금 현재의 바이오 회사들을 바라보는 이런 시선을 봤을 때 최근에 우리나라 막 바이오 회사들 뭐 리가켐 바이오 회사 이런 리가켐 바이오 같은 이런 회사들을 보시게 되면 막 기술 수출을 막 조 단위로 하질 않나. 뭐 알테오젠 같은 회사들을 보시게 되면은 뭐 지금 머크와 막 협상을 하면서 오히려 머크가 지금 빌빌 기게 만들지 않나. 그러면서 지금 시가총액이 아마 20조 원 수준까지 올라갔죠. 제가 알기론 거의 시가총액이 15조 원까지 올라갔었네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질 않나. 아주 그냥 진짜 우리나라 바이오 회사들이 요즘에 엄청나게 좋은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다 보니까, 자, 이런 상황에 이제 금리 인하까지 딱 진행이 되면서 이제 바이오 쪽에 굉장히 큰 모멘텀이 한번 일어나게 된다. 그러면 이런 지금 필두에 있는 리가켐 바이오, 뭐 알테오젠, 그리고 뭐 ABL 바이오, 그리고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ST팜, 뭐 어디야, 뭐 셀트리온, HLB 이런 회사들이 이제 쫙 올라가게 되면서 바이오 회사들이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견인을 할 수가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앞으로 이제 다가오는 시장에서는요, 당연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리 인하 후에는 시장에 한 번쯤은 더 충격을 받고 조금 더 하락할 수 있는 이런 여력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아무리 많이 하락을 해도 지금 우리나라 전체적인 시장의 실적들이 굉장히 많이 견조하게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코스피 지수가 요 앞에 라인을 좀 이탈을 한다라는 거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와 동시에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그러면은 이제 바이오 회사들 중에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이런 회사들, 그 중에서도 이제 앞으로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올라올 수 있을 만한 산업이 어떤 게 있는가. 그러니까 바이오에서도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그 안에서 어떤 회사들이 이렇게 앞으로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올라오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는가, 아니면 성장 모멘텀이 굉장히 어떤 회사들이 많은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앞으로 바이오 회사들을 좀 이렇게 진짜 중점적으로 바라봐야 되지 않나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솔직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원래 리가켐바이오, 과거에 레고캠바이오였었는데 너무 좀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저는 그래서 이제 그 ABL 바이오라는 회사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바이오 플랫폼 3대 기업 중에 하나이고요. 이 회사가 뭐 지금 당장에 뭔가 영업이익이 잘 나온다라는 것보다는 앞으로 이제 바이오 플랫폼이라는 게 이제 점차적으로 중요해지는 이러한 좀 시장 자체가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금리 인하라는 것과 이제 더불어서 ABL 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이런 파이프라인들이 앞으로 뭐 기술 이전이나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저는 이제서야 ABL 바이오가 바닥권에서 쭉 올라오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적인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는 요 종목을 최근에 좀 top pick으로 꼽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좀 시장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뭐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이렇게 오늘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되었고요. 자, 이번 영상은 이게 좀 너무나도 <laughs> 오랜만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좀 어색하게 진행을 하긴 했는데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요, 제가 더 좋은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을 좀 찾아뵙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제 영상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더 좋은 내용과 함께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